아, 이거부터 볼까요? 어둠 후의 빛이라고 되어 있는데 post tenebras lux. 이게 post가 후에, 이 tenebras가 어둠, 그리고 lux가 빛이에요. 라틴어로. 어쨌든 그래. 이게 종교개혁을 나타내는 하나의 그 라틴어 경구입니다. 어둠 후의 빛. 자, 어둠은 뭘 의미할까요? 조금 이따 다루게 되겠지만 중세 로마 가톨릭 교회의 그 암흑 시대를 의미합니다. 빛은 뭘까? 다시 성경의 진리의 빛이 비춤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빛 가운데로 들어가는 걸 의미하게 되는데, 자, 그럼 이제 종교개혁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먼저 종교개혁의 정의에 대해서 살펴봐야 되는데 명칭이 이래요. 영어로 뭐라고 되어 있죠? The Reformation이라고 되어 있는데 특별히 R이 뭘로 적혀 있어요? 소문자, 대문자? 자, 영어에서, 자, 갑자기 영어 시간 했는데 영어에서 대문자를 쓸 때는 어떨 때 쓰죠? 문장의 첫 번째이거나 혹은 그쵸, 고유명사일 때. 고유명사일 때. 자, 그리고 앞에 뭐까지 붙었어? The Reformation. 그 무슨 말이죠? 그 종교개혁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봅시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니까 교회를 다닌다는 건 이제 종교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인데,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 조금씩 조금씩 뭔가를 변화시키고 개혁해 나가는 것도 일종의 뭐라고 얘기할 수 있죠? 종교개혁이고 우리의 신앙의 개혁이라고 말을 할 수 있죠. 그런데 적어도 역사 속에서 그리고 교회사 속에서 종교개혁이라고 얘기할 때는 The Reformation이에요. 무슨 말이냐? 언제? 1517년 10월 31일에 마틴 루터, 독일 비텐베르그라고 하는 도시에서 사람을 안 적어놨네요. 마틴 루터라고 하는 사람에 의해서 촉발이 되어가지고 발단이 되어가지고 시작된 그 개혁, 그 개혁을 바로 종교개혁이라고 불러요. 자, 그러면 이 종교개혁이라고 하는 것이 왜 일어나게 되었는가? 그래서 배경을 이해해야 되는데, 자, 종교개혁의 배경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뭐죠? 안 들려요, 안 들려요. 다시 시작.
중세 로마 가톨릭 교회.
네, 첫 번째는 중세 로마 가톨릭 교회 부패입니다. 두 번째는 보통은 이제 면죄부라고 이렇게 말들 하는데 정확한 명칭은 면벌부입니다. 면벌부. 죄를 면해주는 게 아니라 죄로 인해 받아야 될 형벌을 면하게 해주는 그 증서가 이제 면벌부라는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연결이 되죠. 로마 가톨릭 교회가 부패해 있었고 그 부패한 결과로 말미암아 나온 게 면벌부라고 하는 이걸 팔고 있었어요. 좀 이따 설명해 줄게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배경이 있어요. 이거는 위에 두 개랑은 약간 따로 떨어져 있는데 뭐죠? 왜 다 문의 부흥이라고 되어 있는데 르네상스로 있지? 르네상스예요. 르네상스. 좀 들어봤죠? 이런 거는 그 문의 부흥 운동인데, 자, 이 세 가지가 어떤 배경을 가지고 있었는지 조금 이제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먼저 첫 번째, 중세 로마 가톨릭 교회가 부패했었습니다. 부패했다는 말은 성경적 교회의 모습으로부터 떨어져 나가 멀어져 있는 그런 모습을 이 로마 교회가 보이고 있었다는 거죠. 첫 번째, 뭐다? 직분의 계급화와 성직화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뒤에서 다룰 거예요. 일단 세 가지를 다룰게요. 첫 번째는 직분의 계급화와 성직화, 두 번째는 신앙의 미신화, 마지막 세 번째는 정치 권력과의 결탁인데, 먼저 봅시다. 로마 가톨릭 교회에서는 직분이 있어요. 교회에도 뭐가 있죠? 직분이 있죠. 그래서 지난주 주일 오후 예배 시간에 우리 교회에서 뭘 가졌죠? 임직식이라는 걸 가졌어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뭐 장로님도 뽑았었고 세웠었고 권사님도 세우고 집사님도 세우고 해서 임직식을 했죠. 그러니까 교회에는 직분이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교회 안에 있는 직분은 뭐가 아니야? 계급이 아니에요. 목사와 장로와 집사가 다 동등해요. 직분상으로. 그러니까 집사였다가 장로가 되는 게 승진이 아니에요. 근데 사람들이 대부분 그렇게 이해하는 경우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해야 되는데, 자, 그런데 중세 로마 가톨릭 교회는 좀 달라요. 철저하게 계급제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부제가 있고 신부가 있고 주교가 있고 대주교가 있고 추기경이 있어요. 우리나라에도 추기경이 한 분 계셨지? 김수환 추기경님이라고 돌아가셨죠? 예. 추기경이 계셨고, 그 다음에 그 위에 누가 있어? 그러니까 추기경이 겁나 높은 자리예요. 어쨌든 그러니까 교황은 전 세계 몇 명? 한 명이 있고, 추기경은 전 세계에 한 몇 명까지인지는 모르겠다. 하여튼 그렇게 많이 없고 신부는 수도로 빽빽하고요. 목사만큼 있으니까. 어쨌든 이렇게 그 로마 가톨릭 교회는 철저하게 이게 계급화되어 있는데, 계급도 문제지만 더 중요한 게 뭘까? 요 사람들은 어쨌든 다 성직자예요. 거룩한 직분을 가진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럼 반면에 그냥 성당에 출석한 사람들은 그냥 평신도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이 평신도들은 이 성직자들, 심지어 이렇게 계급이 많이 나눠져 있지만 어쨌든 이 사람들은 성직자 안에 들어가 있는데, 이 성직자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일반적인 평신도들은 이 성직자의 도움이 없이는 뭐를 받을 수 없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도 없고 누릴 수도 없고 뭔가 할 수 없다는 거죠. 성직과 평신도를 철저하게 나누어 놨어요. 그래서 사제가 없는 곳에 교회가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만큼 이 로마 가톨릭 교회에서는 일반적인 성도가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가서 도우심을 구하고 이런 것들이 불가능한 그런 제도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모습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성도들이 누구에게 복속이 될까? 이 성직자들에게 완전 매여서 살게 되는 거죠. 구원의 문제, 믿음의 문제, 신앙의 문제가 다 성직자들에게 매여 있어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자, 두 번째 어떤 모습이 있었냐? 자, 이건데 이게 뭘 것 같아요?
이건 이제 조금 이따 다루게 될 그 할로윈과 연결되어 있는데 성인들입니다. 성인들. 그러니까 세인트라고 보통 부르죠. Saint, saint, saint. 로마 가톨릭 교회에서는 성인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뭐 12사도는 당연히 성인들이고, 예수님의 엄마 마리아, 그리고 예수님의 엄마의 엄마, 이제 입교 교육 받은 친구들은 다 알죠.
마리아, 안나,
성안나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어쨌든 그 외에도 수많은 교회사 가운데 있었던 성인들이 있습니다. 이 성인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쉽게 생각하면 이럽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조금 이따 또 다루게 되지만, 자, 로마 가톨릭 교회에서는 예수님을 믿는 것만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어요. 예수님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아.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 예수님을 안 믿으면 구원받을 수 없어요. 로마 가톨릭 교회도. 예수님을 안 믿으면 공로를 쌓는 것 자체가 출발이 안 돼. 근데 예수를 믿기 시작했다. 그럼 뭐가 되는 거지? 이제 드디어 하나님 앞에서 공로를 쌓는 게 가능한 존재가 된 거야. 이제부터 뭐지? 출발점에 선 거예요. 근데 로마 가톨릭 교회도 뭘 가르치냐면은 인간, 일반적인 인간, 특별히 누구? 평신도들은 아무리 공로를 많이 쌓아도 하나님께서 요구하실 만큼의 공로를 쌓을 수 있어 없어? 없다고 가르칩니다. 오, 비슷하죠 우리랑? 문제는 뭐냐? 그런데 걔 중에 특별한 사람들이 있어요. 이 특별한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공로를 많이 쌓은 거예요. 어느 정도로 쌓았느냐? 자기 자신을 구원하고도 남을 정도의 공로를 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도 이제 뭐가 남았죠? 여분의 공로가 남아있죠. 이걸 가지고 뭐 해줄까? 우리 같은 범인들을 돕습니다. 이렇게 남아있는 공로를 가질 만큼, 여분의 공로를 가질 만큼 많은 공로를 쌓은 이런 신앙적인 위대한 인물들을 가리켜 뭐라고 부른다? 성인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로마 가톨릭 교회에서는 수많은 성인들을 숭배하고 섬겼습니다. 얼마나 많이 있었느냐? 이제 이게 오늘 오전 예배 때 다뤘던 내용인데, 자, 1년이 며칠이죠?
360.
365일인데 날마다 성인들이 있어요. 이름이. 1월 1일은 어느 성인을 섬기는 날이고 1월 2일은 어느 성인을 섬기는 날이고, 이게 1년 365일을 다 해도 성인이 넘쳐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만의 날짜를 가지지 못하는 성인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이 성인들은 언제 어느 날에 섬기면 좋을까? 아, 안 되겠다. 이걸 또 언제 다 배분해. 아예 그냥 모든 성인을 하루에 다 기리는 그런 날을 만들자 라고 해가지고 만든 날이 바로 11월 1일 만성절이라고 부르는 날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All Saints Day.
다르게 부르면 All Hallows Even Day고 그 전날을 All Hallows Even이라고 불렀어요. 근데 이 Hallows Even이 발음이 점점점 연음이 되다 보니까 뭘로 불리게 된 걸까요?
할로윈.
할로윈이라고 불리게 된 거예요. 자, 어쨌든 그래가지고 이제 이 사람들은 성인들의 도움이 있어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생각했어요. 성인들이 남아있는 공로를 나눠줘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이런 식으로 가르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랑 연결이 됐다고요? 그러니까 할로윈이랑 연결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미신적이에요. 성경과 상관이 없어. 그냥 성인들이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들의 도움이 있으면 구원받을 수 있어, 이런 식으로 가르쳤던 거지. 성경의 진리로부터 멀어져 있는 그런 신앙의 모습들을 가르쳤던 건데, 사실 그 만성절을 정하게 되는 계기도 사실은 그 이방 켈트, 오늘 오전에도 나왔죠. 켈트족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민족이 자신들의 어떤 그 뭐라 전통 하여튼 그 뭐라 해야 될까, 이거 갑자기 용어가 생각이 안 나네. 신화 같은 것들을 하여튼 지키는 그런 방법인데 그걸 차용해가지고 이게 한 거예요. 어쨌든 그만큼 중세 로마 가톨릭 교회는 성경이 말하는 신앙과 믿음을 가르치지 않고 철저하게 미신화되어 있었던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가 뭐였죠? 기억나요? 정치 권력과의 결탁인데, 자, 이거는 뭘 얘기하냐면은, 죄송, 얘가 교황이에요. 얘는 왕입니다. 갑자기 지금 목사님이 황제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어쨌든 하인리 4세, 하인리 4세.
하인리 4세.
또 교황은 누구였냐?
아, 역사
나도 모르겠다. <laughs> 어쨌든 이게 그 유명한 카노사의 굴욕이라고 하는, 그 이 장면인데, 이 장면이 뭘 보여주는 거냐? 세상의 임금, 세상의 정치 권력이 완전히 교황의 권력 아래에 탁 무릎 꿇는 그런 순간이 되는 거죠. 이제 교황에게는 세상의 권력도 교황 아래에 이렇게 완전히 들어오는 그런 계기가 되는 그런 사건이 되었단 말이에요. 어쨌든 이러면서 이제 교황에게는 뭐가 이제 없어? 제한이 없어요. 막강한 부, 아니, 막강한 권력이 있고 막강한 명예가 있고 심지어 영적인 권한도 가지고 있잖아. 두려울 게 없어요. 자, 근데 절대 권력은 어떻게 될까요? 절대로 부패하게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교회가 점점점 타락하고 부패해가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나온 게 바로 뭐냐? 바로 면벌부를 판매하게 되는 건데, 자, 이 사람은 누구냐? 이 사람은 세속 역사에도 나오는데 세계 최초의 자본가라고 불리는, 갑자기 이름이 생각나, 야콥 푸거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부자예요. 겁나 부자. 완전 부자. 이 부자가 왜 나오느냐? 자, 봅시다. 아, 갑자기 또 이 사람 이름이 생각나. 내가 적어놓고도. 이 사람이 주교가 되려고 했던 사람이에요. 갑자기 지금 이름이 생각나요. 내가 적어놓고도. <laughs> 자, 어쨌든. 자, 이 사람이 주교가 되고 싶었어. 근데 주교가 되려면 누구한테 잘 보여야 될까?
아까 그 성직자들 중에 제일 높이 있는 사람이 누구야?
교황.
교황이잖아. 그러니까 이제 교황에게 잘 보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지, 돈을 바쳐야 되지.
마을.
그래서 이 사람에게 돈을 겁나 빌려가지고 그거를 누구에게?
교황.
교황에게 뇌물로 줍니다. 자, 근데 그래서 이제 대주교가 됐어요. 교황 바로 아래에 있는 주교가 됐어요. 자, 근데 문제가 뭐야? 이게 그러니까 그 뇌물을 받아먹은 레오 10세라고 하는, 발음 정확하게 말해. 레오 10세가 아니고 레오 10세. 레오 10세라고 하는 교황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주교를 세워줬어. 자, 근데 문제가 뭘까? 돈을 빌린 것까지 좋은데 이제 뭐 해야 돼?
갚아야 돼.
갚아야 되는데 어떻게 갚으면 좋을까 고민이 되는 거지. 그래서 어떻게 갚기로 하냐면은 드디어 이 사람이 아이디어를 냅니다. 뭘 만들자?
연벌.
면벌부라는 걸 만듭시다. 그래서 이거를 뭐 합시다? 사람들에게 팝시다. 그러니까 판 수익금을 이제 그 독점권을 누구에게 넘겨주자? 얘한테 넘겨주자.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 아이디어가 저 레오 10세도 그냥 레오라고 할게요. 좀 발음이 그렇네요. 레오도 너무 괜찮은 아이디어인 거예요. 왜냐면은 레오도 하고 싶었던 일이 하나 있었거든. 바로 성 베드로 성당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로마 가톨릭은 항상 앞에다가 뭐 성이라고 하는 거 붙이는 거 좋아해요. 그러니까 이 성 베드로 성당이라고 하는 이걸 짓고 싶은데 당연히 건축을 하려면 뭐가 필요해?
돈.
돈이 필요하니까. 이 면죄부라고 하는, 면벌부라고 하는 이 아이디어가 너무 괜찮은 거야. 뭐 하기에? 돈을 끌어모으기에. 그래서 허락을 해줍니다. 허락을 해주는데 그냥 면벌부를 팔려면 잘 팔릴까 안 팔릴까?
안 팔려.
안 되죠. 좋은 물건을 만들어놔도 LG가 제일 못하는 게 뭐야? 물건 잘 만들고.
홍보.
그렇죠. 다 잘 안 해요. 그렇죠? 그래서 소비자들이 홍보해 주잖아요. 근데 교황은 그렇게 어리석지 않았어요. 자기가 직접 홍보해야 되겠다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 홍보를 가장 잘할 사람으로 누구를 세우느냐? 바로 이 테첼이라고 하는 수사를 세웁니다. 이 사람이 이제 면벌부를 팔기 시작하죠. 열심히 이제 장사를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는데 이 광고를 엄청 잘해요. 막 어떤 식으로까지 광고를 하느냐? 예를 들면 이런 식. 지금 당신이 이 면벌부를 사면서 이 연보함에다가 금화 한 잎을 넣었을 때 그 땡그랑 소리가 들리는 그 순간 당신의 친척과 가족의 영혼이 여독에서 천당으로 올라갈 것입니다. 막 이런 식으로 엄청 말을 잘해. 또 어떤 표현까지 썼느냐? 이거는 진짜 그 적혀있는 문구인데 뭐라고 적혀있느냐? 이 면벌부를 사게 될 경우에는 심지어 예수님의 모친을 강간한 범죄라도 씻을 수 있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됐을까? 현혹되겠죠. 그러면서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이 면벌부를 사들이려고 이렇게 샀던 거죠. 돈을 끌어모았던 거예요.
이게 이제 중세 로마 가톨릭 교회가 보여주었던 부패한 모습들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의 배경이 되었다고요? 종교개혁의 배경의 한 축이 되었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의 배경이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은 르네상스, 문예 부흥운동이에요. 자, 이 문예 부흥운동은 뭐냐? 자, 원래 중세 교회, 그러니까 이제 서방이죠, 서방. 서방 교회와 유럽은 기본적으로 저 동방의 그리스라든지 아니면은 저기 지금 팔레스타인 지역, 터키 지역 이런 쪽을 굉장히 무시했습니다. 왜냐면은 자기들은 하나님을 믿고 세상의 중심에 있고 엄청 이제 뭔가 높은 문화적 수준을 가지고 있는 반면에 저 동방에 있는 것들은 굉장히 미개하고 야만적인 족속이라고 그냥 터부시했던 거예요. 자, 그러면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철학이라든지 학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그건 다 이방인들 거다 이러면서 안 받아들였어요. 자, 그런데 나중에 십자군 전쟁을 하고 이런저런 이렇게 일들을 하다 보니까 뭘 발견하게 되냐면은 저기 아랍 쪽에 그리고 동방 쪽에 자기들이 정죄하여서 버렸던 아리스토텔레스, 플라톤, 소크라테스 이런 사람들을 기초로 하여 쌓은 철학과 학문 그리고 대학 체계가 너무 잘 발달되어 있는 거예요. 충격을 받았죠, 유럽 사람들이. 그래서 다시 뭐 하자? 이전에 자신들이 정죄해서 버렸던 그 아리스토텔레스, 플라톤 이런 철학과 학문들을 다시 공부를 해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그걸 받아들이고 수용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이게 바로 문예 부흥운동이에요. 다시 돌아가자 라고 해서 가지고 이제 그러면서 뭐에 대한 관심이 생기느냐, 저기 적혀있죠. 원전. 원전은 뭐냐면은 원래의 자료들, 원래 있었던 그 자료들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되는데 이 원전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냐면은 바로 성경이 있었어요. 지금까지 로마 가톨릭 교회는 자신들이 번역해 놓은 라틴어 성경을 가지고 성도들을 가르쳤어요. 물론 성도들은 라틴어를 읽을 줄도 몰랐기 때문에 이미 접근하기도 어려웠지만 이 라틴어 번역에는 로마 가톨릭 교회가 가르치고자 하는 교리를 교묘하게 번역에다가 넣어놓은 거지. 그러니까 자기들이 가르치는 교리를 쉽게 가르칠 수 있으면 용어들을 막 넣어놓은 거예요. 연옥이라는 것도 넣어놓고 막 이렇게 이 다양한 것들을 넣어놓은 거죠. 자, 이러는데 이제 원래 성경에 기록되었던 히브리어와 헬라어 성경을 이렇게 다 읽기 시작하니까 로마 가톨릭 교회가 가르쳤던 거랑 다른 게 발견되는 거죠. 드디어 뭘 발견하게 되죠? 성경 속에 담겨 있었던 진짜 진리가 발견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하는 거죠? 중세 로마 교회, 가톨릭 교회가 가르쳤던 내용이 다 전부고 진리인 줄 알았는데 아니야. 성경이 진짜 말하고자 하는 다른 내용들이 있다라는 것들을 많은 사람들이 조금씩 조금씩 깨닫고 이해하기 시작한 거예요.
자, 한편으로는 뭐가 있었어요? 교회의 부패와 타락이 있었어요. 다른 한편으로는 성경적 진리를 발견하는 모습들이 있었어요. 이 두 개의 물줄기가 만나서 드디어 뭐를 일으키는 거지? 종교개혁이 일어나는 거죠. 자, 중세 로마 가톨릭 교회에서 가르쳤던 결정적인 사상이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 연옥교래. 연옥. 연옥 알아요?
네.
연옥은 뭐냐면은 우리는 천국과 지옥이잖아요. 근데 중세 로마 가톨릭 교회는 아니야. 정거장이 하나 있어. 아직 천국과 지옥에 가기 전 중간 단계가 바로 연옥이에요. 이 연옥에서 아직 머물러 있으면서 이 연옥에서 뭐 공로를 쌓든 보석을 하든 뭐 하여튼 이런 게 있어요. 이 뒤에나 밑에 나오는 밑에가 보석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쌓여야만 하는데 문제는 죽은 자가 쌓는 게 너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연옥이라는 걸 일단 설정해놓고 공로를 거기서 쌓아야 된다 얘기하는데 연옥에서 공로를 쌓는 것은 힘들기 때문에 누가 쌓아줘야 되죠? 살아있는 사람이 죽은 자를 대신해서 그 공로를 혹은 그걸 해결해줘야 된다 얘기하는데 그때 뭘 가르치는 거지? 그걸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한 짝 있다. 이 면벌부다. 이걸 사면 지금 연옥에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고 방황하고 있는 너의 친척, 너의 자녀, 너의 가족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가르치는 거예요. 이게 로마 가톨릭 교회에 가르쳤던 내용인데 이거에 대해서 누가요? 마틴 루터가 이쪽 중세 공로사상 이런 잘못된 가르침들에 대해서 이 의문들을 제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뭘 제시했느냐? 95개조 논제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붙여요. 사람들이 이제 반박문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반박이 아니라 한번 이 주제를 가지고 토의를 해봅시다. 정말 성경이 연옥을 가르칩니까? 정말 성경이 공로를 얘기합니까? 정말 성경이 공로를 쌓아야만 그리고 면벌부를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가르칩니까? 한번 우리 토론을 해봅시다. 이 토론은 너무 자연스러운 거였어요. 그 시대 당시에. 해보자 했는데 문제는 뭐였죠? 사람들이 이 논제를 보고 충격을 받고 심지어 신선한 충격을 받고 이걸 완전 막 전쟁에 뿌려. 그래가지고 같이 돌려보면서 그래, 성경이 말하는 게 이게 아닌 것 같다라고 하면서 이게 하나의 도화선이 되어서 불씨가 되어가지고 유럽 전체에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거죠. 자, 이때 루터가 의문을 제기하고 그러면서 이제 중세 로마 가톨릭 교회와 계속해서 싸우면서 어떤 것들에 대해서 성경을 통해서 어떤 진리들을 발견했느냐. 첫째, 뭐다? 교회의 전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는 무엇을 통해서 확인해야 된다?
성경.
성경을 통해서 확인해야 된다. 둘째, 행위가 아니라 무엇?
믿음.
믿음을 통해서. 그리고 이게 뭔가 지금 폰트가 안 맞아서 그래요. 그리스도도 필요한 게 아니라 오직 누굴 통해서만? 그리스도만으로 충분하다라고 얘기했던 거예요.
중세 로마 가톨릭 교회는 그리스도는 출발점일 뿐이고 누가 더 필요해? 성인들이 필요하고 도움을 주는 자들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했을 때 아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만으로 충분하다라고 가르쳤던 거죠. 그리고 나의 자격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베푸시는 무엇을 통해서? 은혜를 통해서 구원받는다. 그리고 따라서 나의 영광, 나의 자랑, 나의 어떤 그 공로가 중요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누구에게? 하나님께만 영광이 돌려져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첫 번째가 뭐예요? 오직 성령. 두 번째가 오직 믿음. 세 번째가 오직 그리스도. 네 번째가 오직 은혜. 마지막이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죠. 이게 종교개혁의 다섯 가지 오직, 다섯 가지 솔라라고 부르는 내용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 이 루터는 이 사실을 어디서 발견했느냐라고 했을 때 믿음이 뭐냐라고 이렇게 물어봤어요. 믿음이 뭐냐라고 했을 때, 자 봅시다. 루터가 했던 말입니다. 자, 철학은 인간을 이성적 동물로 보고 법학은 인간을 재산의 유무로 이해하고 의학은 인간의 건강과 병약으로 판단하지만 뭐만큼은? 신학은, 성경만은 인간을 무엇으로 본다라는 거죠? 죄인으로 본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 말하는 죄인은 어떤 의미냐? 도덕적으로 잘못된 사람이냐? 그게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죄인은 첫 번째 뭐예요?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는.
죄인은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어요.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으면 더 이상 죄인이 아니에요. 이게 첫 번째죠. 따라서 죄인은 스스로 의롭게 할 수 없는 존재죠. 그리고 죄인은 자기 밖으로부터의 구원이 필요한 존재예요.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구원할 수 없기 때문에 내 밖에 누군가 나를 구원해 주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루터가 성경을 통해 발견한 죄인이라는 정의예요. 자, 그럴 때 믿음은 그럼 뭘까? 믿음이란 내가 내 스스로가 구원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아닌 다른 대상에게 나를 의존시켜요. 나를 믿는 게 아니에요. 심지어 내 믿음의 확신을 믿는 것도 아니에요. 내 밖에 있는 다른 대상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스스로에게 구원의 근거란 전혀 없다라는 걸 고백하는 거예요. 이거 오전에 또 나왔던 내용이죠. 그럼 마지막 세 번째, 믿음의 대상에게 우리 구원의 근거가 있다라고 하는 이 믿음의 대상이 누구지? 그리스도시죠. 그리스도. 예수님께 나의 의, 나의 공로, 나의 구원이 달려있다 라고 하는 걸 고백하게 되었던 거죠. 그러니까 루터가 발견한 게 바로 이 말입니다. 자, 무슨 말이죠? 하나님 앞에서. 이 Coram Deo라고 하는 단어로 이렇게 나오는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면 그냥 바로 뭘 떠올리냐면은, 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존재지, 하나님 언제나 날 지켜보고 계시지, 이렇게 생각을 하죠. 아니에요. 근데 물론 그 말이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루터가 이 말을 한 건 이런 의미예요. 먼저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뭐다? 죄인이에요.
나는 나를 스스로 구원할 수 없고 나는 나를 도무지 구원에 이르게 할 수 없고 나를 의롭게 만들 수 없는 존재다. 나의 구원의 근거가 전혀 나에게 있지 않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뭐다? 죄인이다라는 고백이죠. 그러나 동시에 Coram Deo라는 고백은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라는 고백이에요. 왜? 나는 의롭지 않고 나에겐 구원의 근거가 없고 나는 구원받을 자격이 아무것도 없으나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그분을 믿는 믿음 안에서 나를 의롭다 여겨주셨고 구원받을 자라고 여겨주셨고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루터가 발견한 진리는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며 동시에 하나님 앞에서 의인인 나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복음의 진리를 받고 믿고 받아들이는 자에게는 두 가지 특징이 나타나요. 오늘 주보 질문에 실려 있었잖아요. 이 복음의 진리를 믿고 믿음에 대한 바른 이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뭘까요? 교만하지 않아요. 자기를 자랑하지 않아요. 왜? 구원의 근거가 나에게 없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낙심하고 절망하나요? 아니요. 아니죠. 동시에 우리 낙심하지 않아요. 왜? 이런 나조차 하나님께서는 의롭다 여겨주시기 때문에 누구로 말미암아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이게 우리가 믿는 복음의 진리고 이게 우리 종교개혁가들이 발견한 복음의 진리고 마틴 루터가 로마서 1장 17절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을 통해 확인한 하나님의 의예요. 로마 가톨릭 교회가 가르친 것과 전혀 다른 내용이에요. 자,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바로 이 복음의 진리가 발견되었을 때 뭐가 거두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오늘 담임 목사님도 이런 표현을 썼었어요. 그죠? 그 남유다의 그 암흑 시기에 그 빛을 발했던 그 말씀이 중세의 어두운 시기를 밝히는 말씀이 되었고 그 말씀이 동시에 지금 이 시대의 어둠을 밝히는 말씀으로도 작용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셨었는데, 바로 루터가 발견했던 이 이신칭의, 복음에 대한 믿음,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믿음에 대한 바른 이해가 중세의 그 어둠을 밝히는 빛으로 작용했고 그 덕분에 우리가 종교개혁의 후예로서 바른 진리, 바른 복음, 바른 신앙을 받는 자로서 살아가고 있죠. 그리고 그 복음의 내용이 몇 년이 지난 지금, 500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우리에게 전달되어서 우리가 그거를 믿고 받아들이고 신앙생활을 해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할로윈이 아니라 <laughs> 오늘은 할로윈이 아니라 무슨 날이다? 종교개혁 기념주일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잘 기억하시고 앞으로도 내가 받은 이 종교개혁 신앙의 유산이 얼마나 부요하고 얼마나 좋은 것들인가에 대해서 또 같이 한번 앞으로 좀 차근차근 알아가는 그 귀한 시간 가질 수 있기를 우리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광고를 하나 드리면 나중에 총무님께서 광고해 주시겠지만 다음 주는 오늘도 종교개혁 기념주일로 지켰는데 다음 주도 종교개혁 기념 특강을 들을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는